네, 여기 단군성전 네, 내부입니다. 네, 실내를 이번에 좀 말끔히 새로 다 바꿨습니다. 이번 비가 많이 와가지고 내부가 습이 많이 차가지고 곰팡이 들어가지고 싹 다 정리하고 깨끗하게 수리를 했습니다. 이게 전에는 그 바닥을 어, 합판 마감해가지고 그 뽁뽁이를 깔았는데, 이번에는 방부목을 이용해서 그 전부 다 그 습기에 대비해서 공사를 했습니다. 전면에 또한 마찬가지로 환웅 할아버지 계시고, 좌측에는 우주신명님이 계시고, 우측에는 종합탱화가 계시죠. 또한 마찬가지로 좌측에 약사여래 부처님, 아, 천부경과 삼일신구의 현판, 그리고 좌측에는 조상전이 계시고, 이쪽에 천지인 북이 있습니다. 여기에 쌓아놨던 것은 그 방석을 조립해 가지고 앉은 자리에서 편안하게 기도할 수 있게끔 다시 본인이 자리에 앉아서 기도할 수 있는 그 자리만큼 사용할 수 있게끔 다시 열어놨습니다. 그리고 천제상 백송이 아, 이곳은 어, 강의하는 곳입니다. 간접적으로 이렇게 전번이 들어갔네요. 네, 어제는 제가 그 글을 썼습니다. 제자 아, 천도제 지내는 거하고 어, 신을 어, 받으셨던 부분에 대해서 어, 다시 그 신을 내모시는 글을 써가지고 어, 이제 며칠 있으면 아, 천도제를 지내고 또한 신을 외부로 천상으로 내모시는 그런 제를 지내기 위한 글을 쓴 겁니다. 이렇게 단군성전에서 천제상 백송이 하늘에 고하고 늘 기도하는 이 도량이 이렇게 새롭게 바뀌고 탄생되었습니다. 내부 구조도 또한 이렇게 한 턱을 낮춰가지고 예, 향로와 촛대가 같이 어우러질 수 있게끔 자리를 조금 낮췄습니다. 왜냐하면 그 상가가 천정고가 낮기 때문에 천정이 많이 끄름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예쁘게 디자인했습니다. 감사합니다.